Respect 키웠습니다. 자, 오늘 복싱 콤보 세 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방어로 같이 해주실 거예요. 어, 치마 입고 오셨네요. 자, 뭐 라이트 훅 주고 원투 잽잽 투 block block two two 이렇게까지 해주는 거 일 번입니다. 그래서 라이트 훅 잡을 때 얼굴에서 바로 등이 나올 수 있게끔 쳐주고 한 발 빠져주면 원투, 그리고 앞발을 하나 둘 셋 짚어주세요. 잽잽 투 그리고 block block two two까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우리 맨날 하던 거 원투 주시고 왼발 앞발 짚으면서 슬립 투 훅, 그리고 앞발 짚으면서 머리 숙여주고 바디 네 개 땅땅땅땅 뒷발 뜨지 않게 눌러주면서 갈게요. 바디 세게 쳐도 좋습니다. 원투 슬립 투 훅 꿍꿍꿍꿍. 그리고 마지막은 라이트 바디 주는 거 요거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뒤로 빠지면서 two straight 왼발 오른발 숙이면서 들어오세요. 그 다음에 upper hook, 그리고 나가면서 어깨에다 잽잽 뚱뚱. 네, 요거 한 번만 더. Right body two ducking upper hook 땅땅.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일 번부터 일 번이 라이트 훅 주고 원투 two block block 타이밍 놓고, 그 다음에 이 번 원투 슬립 원투 슬립 투 훅 발라주면서 뚱뚱뚱. 그리고 삼 번이 라이트 훅 주고 two ducking upper hook 나가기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엄청 잘하시는군요. 끝.